창날이랑 봉이랑 잘라서 들고 다니는? 미친 거 아니야? 이 부분에 있는 이 우산 사실 창 끝부분이었던 거임. 사실 이 부분 창의 중간 부분이었던 거임. 조립하면은 창이 되는 거야. <laughs> 가스아픈 아니에요? 닥쳐. 스킬 이름 이 스킬 홍원을 지켜. <laughs> 개사기네. <laughs> 네, 오늘 이제 뜬 이미지인데 지금 감이 안 잡히고 있거든요? 어, 이제 시즌 인격이 또 나왔습니다. 네, 누군지 감이 안 잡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. 새로운 가주를 떠받드는 노래가 벌써부터 홍원 저잣거리에 나돌다니 제법 우습군. 그자의 모습이 그리 평온해 보이던가? 글쎄, 내 주군의 멱을 딸 때는 꽤나 사나워 보이더만. 야, 이러면은 이제 누군가를 떠받들던 존재인 건 확실한데요, 그죠? 근데 시즌 인격이니까 시즌에 관련된 무언가가 나왔을 텐데 밝은 이미지로 볼게요. 밝은 이미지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. 흑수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. 근데 뭔가 우산 같은 게 등에 꽂혀있다. 이제 임대옥을 많이들 얘기를 하셨는데 노란 색깔 끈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그거 말고 노란 색깔 말고 뭐가 비슷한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그 임대옥은 그리고 창을 썼는데 그쵸? 복색은 취수약에 가까워 보인다. 취수약액. 근데 또 취수약액이랑도 비슷한 듯 하면서 비슷한 게 별로 없어. 이 양반은 나뭇가지만 들고 다니기도 하고, 그지? 거지꼴인데 여기에 뭔가 노란 색깔 들어갈 그게 또 없단 말이죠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?
정답 여우비 료슈.
아! 등장에 우산! 미친 거 아니야? 여우비루시네! <laughs> 야, 이 가주를 떠받드는 노래는 주군을 말하는 게 맞겠죠? 군주라고 스스로를 칭한 거는 홍루잖아. 원래는 가주가 맞지 않나? 가주에서 군주로 딱 바뀌는 것도 인격 스토리에 있지 않나? 제법 우습군 하는 거 보니까 지가 뭐 군주래? 가주지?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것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? 생각이 좀 들고요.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누군지는 <laughs> 진짜 감이 안 오네. 리본? 리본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? 설마 잠깐만. 이, 이 느낌 머리가 딱 그런 느낌이거든. 단명헤어? 단명헤어라고 치면 나오나요? 어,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단명, 단명헤어라 그러냐 이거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어, 약간 이런 머리 느낌일 것 같은 느낌? 뭔가 옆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간 느낌일 것 같아서 좋아하는 머리인데 <laughs> 단명헤어라 부르는구나. <laughs> 미쳤냐? <laughs> 단명헤어 너무하네. 아씨, 단, 진짜 다 단명하잖아! <laughs> 애초에 저거 우산이 맞긴 해요? 우산이 아니라고 보기도 좀 힘들긴 해. 약간 일본식 양산 뭐라 그러죠? 그래, 이렇게 생긴 거. 약간 이런 느낌 이거 아니야? 아, 아케론 롤슈네. 아케론이죠? <laughs> 이, 이 양산일 것 같기는 해. 그렇지 않아요? 이 양산 느낌인데?
흑수가 하나 더 나오지 않을까요? 료슈 원작의 원숭이 중요하게 하나 나오지 않았나. 아하. 야, 흑수라고 보기에 너무 어렵지 않나? 아, 근데 이랬는데 또 흑수일 수 있나? 아, 진짜 오늘 어렵다. 시즌 인격인데 이렇게 어려운 건 처음이다, 그지? 자식 잃었다는 건 생각하면 추사에게 땅인데. 어? 잠깐만, 그러네? 생각해보니까 일리가 있네. 가장 지금까지 있었던 추론 중에서 가장 일리가 있어. 예, 좀 있으면 이제 또 어? 구장도 오고 딸 잃어버린 사람이기도 하고, 그러면 취수약의 젊은 시절로 보는 게 가장 맞지 않을까? 젊은 때라서 원래의 무기를 쓴다 뭐 이런 식으로? 그런 접근이 좀 더 맞나? 취수약의 흑수였음? 주군이란 게 여러분들 모시는 사람을 말하기도 해요. <laughs> 그 주군이 이제 우리가 맨날 흑수들이 주군이라고 하고 모시는 그것 때문에 좀 그럴 수 있지만, 주군이란 말 자체는 내가 모시는 사람이 주군인 거기 때문에 얘가 흑수여야 하는 건 아니야. 어. 근데 성별이 다른 경우가 또 있었나요? 있었습니다! 그레고르가 원래 여캐였는데 얘를 또 이제 남캐로 해서 그레고르가 받았으니까 가능성 있다.
장미 형님도.
스미! 그래, 스미. 나무위키 보니까 흑수 축 비슷해 보인다고요? 마름이네. 또 마름이야?
스환님 저 거울세계랑 접속됐나봐요. 스환님이 천장을 치는 미래가 보여요.
난 네 대가리를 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니? 그거 거울세계 아님. 저 새끼는 또 뭐야? <laughs> 세라복 리본 같은데? <laughs> 바로 이거였네. 요거였네. <laughs> 모든 퍼즐은 다 맞췄습니다. 세라복 리본. 나 여기 이거 머리카락 단명해요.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자, 포기. <laughs> 머리에 뿔 달려있을 수 있다. 어, 흑수 마름. 이건 마름이 맞다. 아니, 마름단들 언제 박멸함? 이거 어? 거울세계 차원에서 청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마왕 장수환이 어? 거울세계 돌아다니면서 마름단 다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? 일단 이번 세계부터 조진다. <laughs> 일렬로 서 이 새끼들아. 이건 확실하다. 우산을 들고 있어. 여우비. 맞잖아. 여우비 아니야? 여우비네. 그치? 저 오늘 비 와서 가져온 거라서 큰 의미 없다네요. 우산이니까 돌신의 아인 듯? <laughs> 우산, 우산이니까 돌신의 아인 듯. 어, 이거 좀 참신했는데요? 노란 리본 반이 보면 비나 교복 모드임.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. <laughs> 비나 교복 모드는 씨. 목에 노란색 리본 이거 뒤에 취업. 아하, 성자셔. 이젠 추리하길 포기한 여러분, 원래 오늘 그냥 이런 날이에요. <laughs> 어, 원래 우리 뭐 진지하게 막 파고 들어서 막 설정 하나하나 세세하게 해가지고 하는 그런 그런 분위기 아니야 원래.
바리온의 등에 맨 건 기둥인가 보네.
<laughs> 어? 같이 그냥 생각한 거 있으면 얘기하다가 이거저거 얘기하다가 어? 중간중간 망가졌다가 돌아왔다가 제정신 들었다가 이러는 거야. 머리끈 보니까 임대옥? 머리끈에서 임대옥 발견할 수 있나? 뭔가 보라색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. 확실히 근데 머리끈이 겁나 비슷하긴 해. 봐봐.
임대옥이라고 추측하는 것도 충분히 맞는 말일 수 있는 게 뭔가 이 매듭진 것 같은 리본, 그지? 매듭 느낌의 이 리본이 보면은 매듭처럼 뭔가 매듭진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다. 창같이 보이는 게 하나도 없어, 그지 않아? 이것도 칼이고, 이게 나는 취수야객으로 기울 수밖에 없는 게, 야 이것도 칼같이 생겼고, 그지? 이것도 굳이 따지면은 창 같진 않고, 평소에 들고 다니는 것도 칼이고, 여기에다 창을 하나 더 들고 다닌다? 뭐 웨폰 마스터야? 아, 창날이랑 봉이랑 잘라서 들고 다니는? 미친 거 아니야? 바로 그거였나? 재밌는데? 이 부분에 있는 이 우산 사실 창 끝부분이었던 거임. 사실 이 부분 창의 중간 부분이었던 거임. 헉! <laughs> 창 여기 이렇게 돼 있는 부분, 여기에서 조립하는 거임. 조립하면은 창이 되는 거야. <laughs> 가스아픈 아니에요? 닥쳐. 스완을 괴롭히지 마라. 네 탓이군 스댕이. 스킬 이름 이 스킬 홍원을 지켜. <laughs> 개사기네. <laughs> 홍원을 지켜. 아씨, 바로 이거였네. 드디어 해결됐다. 이거 임대옥 맞네요. 자, 좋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제 료슈 나오는 이제 예고샷이 나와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. 어, 실제로 이 머리끈이 뭔가 임대옥과 비슷한 머리끈 같다라는 이야기가 또 있고, 또 한편으로는 이제 딸을 잃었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취수야객이랑 같은 서사를 가지고 있는, 서사가 또 같은 취수야객의 젊은 시절 버전이 아닐까라는 이야기도 좀 나왔던 것 같고요. 이제 아무래도 요소들이 네, 노란 스카프, 검 손잡이, 우산 등등 흑수다 이런 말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었지만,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재밌게 또 이야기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